혹시 여러분은 카르마의 법칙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열쇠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얼핏 신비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 이건 단순한 논리예요. 현실을 직시해 볼까요? 오늘 여러분이 겪는 모든 경험, 어려움이든 성취든 과거에 뿌린 씨앗의 결과물이라는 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행동, 비록 사소한 것이라 할지라도 미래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혹시 자신도 모르게 스스로를 방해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아니면 이미 옳은 길을 걷고 있지만 그 결과를 가속하는 방법을 아직 찾지 못했을 수도 있죠. 여기서는 단순히 개념만 나열하지 않을 겁니다. 이 열두 가지 카르마의 법칙을 실제로 활용해 좌절의 반복에서 벗어나 마땅히 누려야 할 삶을 창조하는 방법을 깊이 파고들 거예요. 중요한 점은 이건 현실과 동떨어진 추상적 철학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패턴을 인식하고 태도를 바꾸며 심지어 가장 힘든 순간조차 성공의 디딤돌로 삼는 비결을 배우게 될 거예요. 이는 모든 것이 엉킨 것처럼 보일 때도 주도권을 잡는 과정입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죠. 여러분은 과연 게임의 판도를 뒤집을 준비가 되었나요? 그렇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세요. 여기서 알아갈 내용은 여러분의 관점을 영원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 변화의 여정 함께 시작해볼까요? 위대한 법칙, 대법칙, 뿌린 대로 거둔다. 이 원리는 인과관계의 단순성에서 비롯되는 강렬한 울림을 갖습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의 매 행동은 하나의 씨앗과도 같습니다. 친절, 인내, 관대함 같은 씨앗을 심으면 언젠가는 그 미덕들이 다시 여러분에게 돌아올 거예요. 실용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누군가를 도와주는 일을 떠올려 보세요. 낯선 이에게 길을 알려주는 작은 도움일 수도 있죠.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순간에 그와 비슷한 도움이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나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되어줄지도 모릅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물론 이 원칙이 거창한 행동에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대법칙의 진짜 마법은 일상 속 작은 실천에 있습니다. 기운 없어진 사람에게 건네는 진심 어린 미소, 응원하는 말 한마디, 혹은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는 습관. 이런 행동들은 긍정의 도미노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진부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침을 낙관적인 태도로 시작했을 때 하루가 한결 부드럽게 흘러가지 않던가요? 마치 우주가 같은 에너지로 답해주는 듯합니다. 이 상호작용은 가장 어려운 날조차 새롭게 바꿀 수 있어요. 이 법칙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은 지속성의 힘입니다. 단 한 번 친절하게 행동하는 것은 쉽지만 그것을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 진짜 비밀이에요. 매일 인내심을 심는다면 언젠가 우리는 점점 더 가벼운 마음으로 어려운 상황을 다루게 됩니다. 여기서 다음 개념으로 넘어가는 단서가 생기죠.
카르마의 법칙은 단순히 반응하는 것에 머물지 않고 우리가 의도적으로 무엇을 창조하도록 초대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다음 단계에서 다룰 이야기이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겠어요? 창조의 법칙. 창조의 법칙은 우리가 삶의 방관자가 아니라 운명을 빚어내는 예술가임을 깨닫게 합니다. 모든 시작은 우리 내면에서부터 시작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 있을 때 그 에너지를 확장시켜줄 상황과 사람들이 주위로 몰려드는 것 같지 않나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곧 여러분이 manifest하는 현실을 결정합니다. 긍정적인 변화를 원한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반영하는 환경을 스스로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더 생산적인 삶을 원한다면 작업 공간을 정리하고 방해 요소를 제거해 보는 거예요. 하지만 이건 단순히 물리적 환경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행동 역시 중요합니다. 더 건강한 삶을 바라나요? 단순히 꿈만 꾸는 것으론 부족합니다. 영양가 있는 식사를 준비하고 매일 잠깐이라도 산책 시간을 확보하며 친구들과 운동을 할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작은 실천들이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은 창조에 꾸준히 헌신하는 것입니다. 정원을 가꾼다고 생각해 보세요. 씨앗만 뿌려서는 안 됩니다. 물을 주고 가꾸고 해충으로부터 보호하며 끊임없이 돌봐야 하죠. 우리는 주변 영향력의 힘을 종종 과소평가합니다. 여러분을 고양하고 영감을 주는 사람들과 어울려 보세요. 대화, 독서, 에스엔에스 등 무엇을 소비하는지 주의 깊게 바라보고 선택하세요. 쉽지는 않겠지만 의식적인 선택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꿈과 조화를 이루는 미래로 다가가는 걸음입니다. 흥미롭게도 창조는 겸손함과 함께합니다. 새로운 것을 건설하려면 무엇을 조정하고 수정해야 하는지 인정할 필요가 있으니까요. 이 점을 바로 다음 단계에서 더 깊게 파헤쳐 볼까요? 겸손의 법칙, 진실을 받아들이는 것은 용기가 필요한 예술입니다. 겸손의 법칙은 우리가 한 단계 성장하려면 먼저 스스로의 한계와 과제를 인정해야 함을 일깨웁니다. 문제를 부정한 채 해결하려고 해본 적 있나요? 제대로 풀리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재정 상황을 개선하고 싶으면서도 지출이 수입을 초과한다는 현실을 외면한다면 변화는 불가능하겠죠. 변화는 내가 무엇을 바꿔야 할까? 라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에게 정직해지는 것은 진정한 발전의 토대예요. 이 법칙의 아름다움은 우리를 해방시킨다는 점에 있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는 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강인함의 표시죠. 완벽하지 않음을 시인함으로써 우리는 배울 여지를 확보합니다. 예를 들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형성이 어렵다면 그것을 인정함으로써 공감 능력 키우기나 소통 능력 향상과 같은 실질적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변화의 첫걸음은 현재 위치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변명도 과장도 없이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어려운 부분 중 하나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일들도 있다는 사실을 수용하는 것입니다. 겸손은 모든 것을 내 뜻대로 할 수 없음을 이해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역설적이게도 이 수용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힘을 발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제야 통제 가능한 부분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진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이제 이 내면의 변화를 통해 외부 세계가 어떻게 달라질지 궁금하지 않나요? 성장의 법칙. 진정한 성장은 우리 내면 깊은 곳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종종 주변 환경, 직장, 인간관계, 상황을 바꾸려 애쓰지만 정작 출발점인 우리 마음가짐은 바꾸지 못합니다. 외부를 억지로 통제하려다 좌절한 경험 있으신가요? 우연이 아닙니다. 생각과 태도를 바꾸면 주변 환경이 그에 상응하는 반응을 보이기 시작해요. 예를 들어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기로 결심하면 사소한 문제들도 덜 무겁게 느껴지며 삶의 결이 부드러워집니다. 성장하려면 안락한 틀을 벗어나야 하며 이는 종종 불편한 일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싶지만 초심자로 보이는 게 두렵다면 어떨까요? 초기에 섭외를 감내하고 꾸준히 이어나갈 용기가 필요합니다. 언어를 배우든 새로운 취미를 갖든 명상을 시작하든 진정한 성장은 끈기라는 밭에서 이루어집니다. 이는 끊임없는 내면의 훈련이며 정신과 영혼을 단련하는 운동과도 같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성장은 전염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개인적 발전에 헌신하면 주변 사람들 또한 긍정적인 변화를 모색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긍정적 변화를 이끄는 촉매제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를 위해선 스스로의 성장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는 다음에 다루게 될 카르마의 법칙과도 긴밀히 연결되며 그 개념을 통해 우리가 이 아이디어를 더욱 심층적으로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책임의 법칙. 책임의 법칙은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진실 앞에 세웁니다. 현재 삶에 대한 책임은 우리에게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모든 상황을 통제할 순 없지만 그 상황에 어떻게 대응할지는 전적으로 우리 몫이죠. 힘든 상황에도 어떤 사람들은 성장하고 번영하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제자리에 머무릅니다. 그 차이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남 탓을 하는 건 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부분을 인정하는 순간 개선의 여지가 생기고 이는 약점이 아니라 능력이 됩니다. 책임을 받아들이면 삶 속에서 반복되는 패턴이 뚜렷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만약 계속해서 비슷한 문제에 부딪히고 있다면 내가 무엇을 다르게 할 수 있을까라고 물어볼 때입니다. 마치 배의 키를 조정하는 것과 같죠. 작은 방향 전환이 거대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건 완벽함을 추구하라는 말이 아니라 결과 창출에 있어 여러분이 능동적인 역할을 한다는 걸 깨닫는 과정입니다. 실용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더 화목한 인간관계를 원한다면 여러분은 명확하고 존중하는 방식으로 의사소통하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책임을 진다는 것은 희생자가 되는 역할에서 벗어나는 것이기도 합니다. 세상이 늘 공정하진 않지만 괜찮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가능한 범위 안에서 행동하는 것이고 불가능한 일에 대해 불평으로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자세는 자신감과 기회를 끌어당기며 다음에 다룰 법칙에서 보게 될 것처럼 모든 것은 거대한 연결망 속에 놓여 있습니다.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우리 존재를 형성하는 큰 틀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이 연결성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볼까요? 연결의 법칙. 인생의 모든 것은 보이지 않더라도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의 법칙은 우리가 오늘 하는 사소한 행동 하나가 미래를 섬세하게 빚어내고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떠올려 보세요. 우연히 스쳐 지나간 사람들이 어느 순간 인생의 결정적 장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 경험 없었나요? 직장 동료와의 짧은 대화가 어느 날 전혀 예상 못한 기회를 열어준 경우처럼 말입니다. 아무 일도 고립된 채 일어나지 않습니다. 모든 퍼즐 조각이 전체 그림을 완성하는 데 필요합니다. 이런 상호 연결성은 우리의 노력이 쌓이는 과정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하루에 책 한 챕터를 읽는 일이나 매일 십 분씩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일이 당장 대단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실천들이 쌓이고 쌓여 거대한 변화를 일으키게 되죠. 물방울이 모여 강을 이루는 것처럼 작은 선택들이 모여 인생의 큰 흐름을 형성합니다. 그러니 당장 눈에 띄는 결과가 없더라도 과정 그 자체를 믿고 좋은 씨앗을 계속 심어보세요. 성장은 서두르지 않지만 꾸준히 다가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 연결성을 이해하면 타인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 걷는 존재가 아닙니다. 작은 상호작용 하나하나가 우리의 발전에 기여하죠. 이로써 우리의 선택이 단지 나 자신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인들에게도 파급 효과를 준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영향력을 좀 더 의도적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집중을 유지하고 원하는 방향으로 이 연결성을 활용하는 방법을 다음 단계에서 알아볼 수 있을 겁니다. 집중의 법칙. 집중을 유지하는 것은 어두운 길에서 손전등을 비추는 것과 같습니다. 한 방향을 밝혀야 비로소 어디로 발을 내디딜지 보이기 마련이죠. 집중의 법칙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꾸준히 주의를 한 곳에 모을 필요가 있음을 알려줍니다. 한 번에 여러 일을 동시에 해보려고 했다가 결국 어느 것 하나 제대로 해내지 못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이 법칙은 바로 그런 상황을 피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선택하고 그에 에너지를 쏟으세요. 예를 들어 돈을 모으고 싶다면 예산을 세우고 불필요한 지출을 멀리하는 데 집중해보는 겁니다. 이 법칙은 또한 방해 요소가 진전의 가장 큰 적임을 상기시킵니다. 외부 환경의 소음뿐 아니라 내면에서 솟아나는 부정적인 생각, 남과의 비교, 게으름 같은 것들이 여러분을 원하는 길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이를 극복하려면 일상의 의식적인 습관을 도입해보세요. 목표를 위해 일정한 시간을 할당하고 방해할 만한 물건들을 치워보는 거죠. 단순히 공부할 때 휴대폰을 무음으로 전환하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집중이 단지 방해 요소를 피하는 데 그치진 않습니다. 진정한 집중은 지금 여기에 온전히 몰입하는 것을 의미해요. 온 힘을 다해 한 가지 일에 몰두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입하게 되고 그때 비로소 마법 같은 흐름이 생겨납니다. 여러분이 집중하는 법을 익히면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인 나눔과 배톱의 중요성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제 그 다음 법칙을 통해 알아볼까요? 나눔과 환대의 법칙. 나눔과 환대의 법칙은 간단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여러분이 주는 만큼 받게 된다는 것이죠. 시간, 재능, 자원, 무엇이든 나눌 때 그 에너지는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 돌아옵니다. 누군가를 도와주면서 오히려 도움받는 사람보다 내가 더 기분 좋아지는 경험 해본 적 있나요? 왜냐하면 진정한 배떡은 받는 사람뿐 아니라 주는 사람에게도 변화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진심 어린 마음으로 나눠보세요. 그럼 우주는 알아서 균형을 맞춰줄 겁니다. 이 법칙은 또한 우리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옮길 것을 요구합니다. 연대나 이타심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하면서 정작 필요한 순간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일까요? 나눔은 물질적인 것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지식, 관심, 인내심도 값진 자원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야에 능숙하다면 친구에게 도움을 주거나 온라인으로 해당 노하우를 공유해보세요. 이런 실천은 여러분이 진짜로 믿는 가치관을 삶 속에 구현하는 길입니다. 여기에 환대도 빠질 수 없습니다.
환대란 누군가를 반갑게 맞이하고 따뜻하게 맞이하는 마음입니다. 가족, 친구, 심지어 낯선 사람에게도 열린 공간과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죠. 이런 태도를 실천함으로써 여러분은 자신이 추구하는 가치를 실제 생활 속에서 보여주게 됩니다. 또한 주고받는 균형 잡힌 나눔을 통해 온전히 현재에 머물고 다음 단계에서 배울 지금 이 순간을 더욱 충실히 살아갈 준비를 갖추게 됩니다. 지금 이곳의 법칙, 지금 이곳의 법칙은 너무나도 단순한 진실을 되새기게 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과거에 얽매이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 사로잡히면 현재라는 소중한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과거의 실수를 곱씹느라 현재 주어진 특별한 순간을 즐기지 못한 적 있지 않나요? 분노나 후회는 쓸데없이 우리를 지난날에 묶어둡니다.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런 정적 사슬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단지 과거를 잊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교훈을 얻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운동선수가 시합에서 패배했다면 계속해서 좌절하기보다 그 경험을 성장의 자양분으로 삼는 편이 낫죠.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나 타인을 용서하는 것은 분노와 상처를 녹여내는 과정입니다. 현재에 집중하면 해결책이 보이고 할 수 있는 일이 명확해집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행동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현재에 머무는 것은 삶의 작은 즐거움까지도 훨씬 더 값지게 만듭니다. 따뜻한 커피 한 잔, 고요히 바라보는 석양, 이런 사소한 순간이 깊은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지금의 충실한 삶은 단지 기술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그리고 이 습관을 들이게 되면 우리의 삶에서 반복되는 패턴을 더욱 분명히 보게 됩니다. 이것은 곧 다음 법칙, 즉 변화의 법칙과 맞닿아 있죠. 변화의 법칙, 변화의 법칙은 명확합니다. 필요한 교훈을 배우기 전까지 역사는 되풀이된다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의 인생에서 비슷한 문제가 자꾸 되살아나는 느낌을 받은 적 있나요? 늘 같은 유형의 인간관계가 어그러지거나 경제적 문제가 되풀이되는 식으로 말이죠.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우주는 우리에게 관점과 접근 방식을 바꿀 때가 되지 않았느냐고 묻고 있는 겁니다. 변화를 시작하려면 먼저 패턴을 자각해야 합니다. 깨닫는 순간이 곧 전환점입니다. 하지만 변하는 일은 쉽지 않지 않습니다. 노력과 때로는 불편함을 동반합니다. 조각가가 대리석을 조각할 때 불필요한 부분을 깎아내며 작품을 완성하는 것처럼 개인의 성장 또한 불필요한 믿음, 해로운 습관, 혹은 독이 되는 인간관계에서 벗어나는 정리를 요구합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프로젝트를 자꾸 미루는 습관이 있다면 이를 작게 나누고 단계를 하나씩 달성할 때마다 자신을 격려하는 전략을 시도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 큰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변화는 필연적입니다. 이를 거부하면 고통이 길어질 뿐이죠.
변화를 수용하면 전에 보이지 않던 기회들이 서서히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는 점진적으로 자신이 쏟은 노력의 결실을 보게 됩니다. 다음 법칙에서 우리는 그 인내심과 보상의 관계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이제 진정한 결실을 맺는 인내의 힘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인내와 보상의 법칙. 인내와 보상의 법칙은 진정한 가치 있는 것들은 하룻밤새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농부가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잡초를 뽑으며 긴 시간을 기다려 마침내 열매를 수확하는 것처럼 인생에서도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안정적인 커리어를 쌓거나 건강한 삶을 만들고자 할 때 한 번에 모든 것을 얻을 순 없습니다. 이 원칙은 조급함과 불안에 대한 해독제이기도 합니다. 현대사회는 신속한 결과를 갈망하지만 깊고 의미 있는 변화는 시간이 걸립니다. 악기를 배우는 과정을 생각해 보세요. 처음엔 서투른 소리뿐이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어느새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낼 수 있죠. 다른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랫동안 지속되는 결과를 원한다면 인내를 하나의 기술로 익혀야 합니다. 단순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시간 동안 꾸준히 노력하는 태도가 핵심입니다. 이 법칙이 가장 매력적인 점은 결국 과정을 즐기게 한다는 데 있습니다. 목표 달성에만 집착하지 않고 매 순간의 발전을 음미할 때 우리는 성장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결실을 얻었을 때 그 만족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우리가 노력의 소중함을 이해할 때 그 작은 기여 하나하나가 더 큰 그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깨닫게 됩니다. 다음 법칙에서 의미와 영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의미와 영감의 법칙. 의미와 영감의 법칙은 우리의 작은 행동이 얼마만큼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상기시킵니다. 때로는 사소해 보이는 행동도 누군가의 인생을 크게 바꿀 수 있어요. 단순한 칭찬 하나가 상대방에게는 그날을 이겨낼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은 고요한 호수 위에 떨어진 물방울처럼 널리 퍼져나갑니다. 이 법칙은 또한 여러분이 진심으로 믿는 가치를 행동으로 옮길 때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영감을 줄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 헌신적인 선생님이 학생들의 시야를 넓혀주거나 진심 어린 봉사자가 타인을 돕는 모습이 누군가에게 나도 해볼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진정한 영감은 단순한 말이 아닌 실천에서 비롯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각자의 작은 기여가 더 큰 흐름의 일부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어느 공간에서든 집이든 직장이든 지역사회든 여러분이 보여주는 성실한 태도와 선의는 지속적인 긍정 효과를 낳습니다. 그리고 이는 결국 서로에게 전염되어 더 넓은 공동체의 선순환을 일으킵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을 알게 된 지금 여러분은 이 지식을 실제 생활에 어떻게 적용할지 고민해 볼 때입니다. 과연 지금 이 순간 어떤 행동을 취하실 건가요? 이제 열두 가지 카르마의 법칙과 그 적용 방법을 알게 된 여러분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이 지식을 어떻게 활용하시겠습니까? 익숙한 패턴에 머무르며 자동 조종장치처럼 살 것인가? 아니면 지금부터 의식적으로 삶을 변화시킬 것인가? 이 법칙들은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도구를 사용하려면 스스로 행동해야 합니다. 어떤 작은 습관이라도 지금 당장 바꿔보면 어떨까요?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결과를 결정합니다. 기억하세요. 변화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반복되는 패턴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고리를 끊어보세요. 또는 바로 지금 누군가에게 배합을 실천해보세요. 그 영향력은 단지 상대방뿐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내면에도 깊은 흔적을 남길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지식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는 것입니다. 카르마는 끊임없이 움직이며 오늘 여러분이 내리는 선택이 미래를 만듭니다. 이 내용이 의미가 있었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일상 속에서 이 원칙들을 적용해 멋진 결과를 얻는 방법을 계속 탐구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 메시지가 필요한 누군가와 공유하고 댓글로 어떤 법칙을 먼저 실천해 볼지 이야기해보.